뭐 말씀하신다는 게 뭔가? <laughs> 엘린님 때문에 제가 이 얘기가 이제 나온 건데요. 엘린님이 지난주에 했던 연기 그리고 오늘 하는 코멘트 때문에 제가 생각이 난 건데요. 여러분, 정확한 감정이라는 것이 맞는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가슴에 손을 얹고. 음? 정확한 감정이라는 것이요, 여러분. 사람이 말입니다. 자, Q&A. 사건이 벌어지면 뭐가 따라온다고 그랬죠? 사건이 나한테 임하면 뭐가 따라오죠? 내 수업 듣는 애들은 말이야 바로 답으로 나와요. 멘붕. 네, 사건이 떨어지면, 사건이 나한테 임하면 멘붕이 옵니다. 그쵸? 그래서 사람의 심리라는 것이 사건이 벌어져서 내 멘붕이에요. 그 감정은 절대로 정확하지 않죠. 효영님 행동 뭐야? <laughs> 뭐야? 어우. 자, 그래서 이 사건이 크면 클수록 멘붕의 크기도 크다고 했어요. 이게 이렇게 감정이 컨트롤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. 그 인간이 그래요. 그리고 내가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이렇게 툭툭 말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요. 그 인간의 감정이라는 것이 기계랑 달라서 애니메이션이랑도 달라서 정확하지 않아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연기하는 이 단문 같은 경우는요. 지금 오늘 세 단문 했는데 얘가 정확할 수 있습니까? 이 상황이? 지금 첫 번째 여름님도 굉장한 쇼크 상태의 대사였고 이 하루님 대사도 지금 굉장한 쇼크 상태가 벌어졌고요. 두 번째 홀리서클님 단문도 1, 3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막 화가 난 상태죠. 그런 상태에서 내 감정이 그렇게 정확하게 표현이 되는 것이 그게 맞는 겁니까? 여러분들이 그걸 추구하면 안 돼요. 자, 사람은요, 하나의 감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막 그렇게 일정하게 유지하고 이럴 수 없어요. 사람은 항상 복합적인 감정을 느끼면서 존재하는 동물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정극 연기를, 리얼리티를 추구하면서 감정이 매끄럽고 정확해야 된다라는 인식을 한다는 것 자체 잘못됐어요. 그러면 안 돼요. 사람은 모호합니다. 감정이. 그게 맞는 거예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모호함을 버리려고 애쓰고 감정을 깨끗하게 뽑아내려고 애쓰는 거, 그거 잘못됐어요. 이 아이의 복합적인 감정을 복합적으로 느끼시고 복합적으로 표현해내시는 게 맞습니다. 희노애락 안 된다니까? 애니메이션은 정확하지. 감정이. 거의. 그 정극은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정확한 연기를 하려고 노력하는 거 얼마나 헛된 노력인지 아세요? 걔는 안 정확해. 그 캐릭터는. 감정이 절대로 정확하지 않다고. 사람이 그렇지가 않다니까. 아무리 내가 정확하려고 애써도 정확하지 않아. 항상 맞나? 이렇게 되나? 아씨 뭐 한데 막 오만 생각 다 하고 주변 신경 쓰고 눈치도 보고 상황과 시간과 장소에 영향도 받고 지나가는 사람도 신경 쓰이고 여러분들이 연기하면서도 아씨 씹었다 막 이러면서 하면서 연기는 어쩜 그렇게 정확한 것을 표현하려고 안 돼요. 그 여러분들 모든 연기 그 잘못된 그 내가 이 얘기는 우리 저번에 시나모님한테 코멘트 할 때도 했던 것 같아요. 그죠? 나는 네가 이 상황에서 그렇게 정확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믿을 수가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걔가 그렇게 감정이 어떻게 정확할 수가 있느냐. 이 상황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상황이냐. 무슨 말인지 약간은 이해가 되실까? 그러니까 걔가 그렇게 정확한 상황이 아닌데 너희들은 왜 이렇게 정확하려고 하냐 말이죠. 정확한 연기가 좋은 연기가 아닙니다. 그 아이가 느끼고 있는 걸 그대로 느끼시려고 노력하세요. 네, 코라님, 근데요 선생님, 다른 분들은 더 슬프게 더 기쁘게 식의 요구를 하거든요. 그 어떤 특정 감정을 딱 꼽아서 요구를 하니까 거기에 길들여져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말은 아다르고 어달라서요. 이건 무슨 상황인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여러분들 거기서 더 기쁘고 더 슬프게 선생님이 그렇게 코멘트를 요구를 한다라는 건 필요한 감정이겠죠. 그러니까 그 감정에서는 더 슬픈 감정이 필요하고 더 기쁜 감정이 필요하지만 슬픔밖에 없다, 기쁨밖에 없다, 그리고 그것이 정확한 슬픔이다, 정확한 기쁨이다 라는 얘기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? 어떤 특정 감정이 도드라지게 표현이 되는 것은 사실 맞죠. 이 대사 같은 경우는 화의 감정이 도드라지죠. 근데 화만 깨끗하게 정확한 화, 이게 이상하다라는 거예요. 화는 내야지. 화는 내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정확할 수 있냐는 거지. 그게 문제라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연기를 하려는 마음은 좋은 마음 아닙니다. 그냥 그 캐릭터의 상황에 놓이세요. 네, 제발 그래.